렉서스는 그냥 나이 먹고 타는 차라는 인식을 조금 바꾸게 된 모델이 있습니다. 엘씨 오백 이미지는 기억에 남는 외관과 우르릉거리는 브이팔 기통 엔진을 갖춘 화려한 grand tourer. 여기에 최적의 downforce를 생성하기 위해 front 범퍼에 dive plane이 들어갑니다. Front dive plane은 서킷용 스포츠카, 특히 에프일에 필수적인 요소다. 사실 여기에 rear wing까지 들어가 줘야 진정한 트랙용 machine이 되는 겁니다만, 이번에 엘씨 오백은 엣지라고 불리는 육십 대 한정판으로서 front 범퍼에서 canard까지 직접 몰딩되어 있어 고급스러움에 공격적인 스타일의 디자인을 입혔습니다. 렉서스에 따르면 rear 서스펜션 멤버는 현재 중공 알루미늄 소재를 적용했고 rear differential backlash를 위해 조정함에 따라 더 날카롭고 우아한 주행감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Backlash란 기계의 부속이 되는 나사나 톱니바퀴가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운동을 하게 되는데, 톱니바퀴나 나사 사이가 살짝 벌어져 생기는 틈을 뜻하는데, 틈을 통해 나사나 톱니바퀴가 자유롭게 운동을 할 수 있죠. 틈이 벌어질수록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려 하거나 소음이 커지거나 마찰이 커질 수 있어요. 추가적으로 문제로 지적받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새로 고쳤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엘씨 오백십 엣지는 섬세한 grand touring의 아이덴티티는 유지하되 외모만 track machine 양념만 추가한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포르쉐 지티세 알에스 같은 더 하드코어 버전의 렉서스는 알씨에프가 있긴 한데요. 어차피 엣지는 일본 내수용으로만 나온다니 오늘은 알씨에프 내 차 만들기를 해봐야겠어요.